유튜브의 시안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짤툰 대난투라고 그 유명하신 짤툰이라는 유튜버 분이 내신 건데 요즘 인기가 많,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인기가 많아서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하게 됐습니다. 이게 어쨌든 간에 그 양, 냥코 대전쟁이랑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저도 궁금해서 한번 또 해보고 싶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하게 돼, 할 겁니다. 예. 소, 볼륨은 단 일로 해놨고요. 뭐야 이거. 스토리. 튜토리얼이 모든 게임엔 있죠. 쟤 누가 봐도 이거 냥코 대전쟁인데. 뭐지? 아, 얘네들이 오는 거구나. <clears throat> 이런 거 제가 또 많이 해봐서 잘 알죠. 뭐, 응? <laughs> 어쨌든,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땅땅이가 지금, 예, 물리치고 있네요. 음, 볼륨 없앨까요? 가끔씩 여기서 좀 욕설이 나오다 보니까 저는 볼륨을 이 게임 할 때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땅땅이가 그 전에 그 뭐지? 사전 예약하면 준다고 했는데 왜 다 주는 거? 제가 부계정도 하나 놨거든요. 근데 그것도 주던데 사전 예약 안 해도 아닌가? <clears throat> 잘 모르겠네요. 죽여라. 냥코대전쟁이랑 그냥 캐릭터만 다를 뿐 그냥 똑같은 것 같네요. 게임은 뭐 간단한데요. 몽골 캐르 몽골까지 침략을 했네. 아까 스토리를 대충 보니까 돌연변이가 뭐 해가지고 노잼족이 뭐 그 걔 잡으러 간다 뭐 어쩌라고 뭐 한 것 같은데. 어 이게 근데 보상 있어야 되지 않나? 왜 자꾸 튜토리얼 뭐 새대가리다. 대충 다 아는데 이거 좀 진짜 자꾸 나오니까 좀 불편한데. 어 이제 됐다. 튜토리얼 말하자마자 끝났고요. 이 편.
사전 이거 빼고 없나? 뭐 없이 없이요? 뭐야? 삼만 개. 뭐지? 뽑기권인가? 이거 쿠키런 킹덤이랑도 비슷한 것 같은데? 요? 쿠키런 킹덤이랑 방식이 좀 비슷하네요. 그러면은 그런 건 제가 또 잘하죠. 뽑기. 뭐지? 뭐가 나왔을까? 중박, 소박, 중박, 대, 소박, 대박, 중박, 중박, 대박. 대박 좋은 건가요? 소박이 제일 안 좋은 거고, 중박이 진짜 중간이고, 대박이 좋은 거네? 여기서 대박이 제일 좋은 건데 대박이 나왔구나. 그러면 여기는 뭐가 있죠? 슈퍼 초대박. 이거 뭐예요? 누가 봐도 다 세 보이는데 초대박. 그리고 대박. 아, 여기서는 대박이 별로구나. 이 뽑기에선. 이 뽑기에선 초대박 아니면 슈퍼 초대박이 나와야 좋은 거네요. 근데 초반부터 이렇게 하면은 코인 많이 모아야 돼서 질 가능성이 좀 큰데. 소박. 아니, 그렇죠. 소박 나오지 말고 슈퍼 초대박 하나만. <laughs> 궁금한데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싶은데 이거 어떡하죠? 다음에는 그 커뮤니티에 글 올리는 방법 어떻게든 알아내가지고 여러분들 호칭 어떻게 할지도 생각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흑? 뭐지? 기분이 좀 나쁜데? 무료보상. <coughs> 말, 말하는 세대가 좀 별론데. 청소함 짜르 두루 트, 스, 스파, 아이, 왜 이렇게 어려워. 이름 너무 어렵네요. 제가 근데 이거 부계정으로 좀 해보니까 이거 갈도마 되게 좋더라고요. 갈도마가 공속이 되게 빨라가지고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그거 그냥 갈도마만 뽑고 끝냈기 때문에 부계정. 그래서 조금 알고 다른 거는 뭐 대부분 다 모릅니다. 현식이, 현식이 그 옛날 그 사연 있는데 그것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짤툰님이 어, 구독자가 많으셔서 이런 게임까지 내시고 대단하십니다. 현식이는 약간 좀 탱커고 땅땅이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 쿠킹덤으로 따지면은 이게 현식이가 방어고 그 땅땅이가 돌격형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 세대갈은 그냥 뭐 침투 정도일 것 같아요. 예, 갈도마가 되게 그 공속이 빨라가지고 설치를 해야 됩니다. 로켓 발사기까지고 냥코대전쟁이랑 비슷해가지고 제가 냥코대전쟁을 별로 안 하거든요. <laughs> 근데 하는 방식은 다 아니까 좀 냥코대전쟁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마 쉬우실 겁니다. 오, 뭐야. 와, 이거 진짜 사기적이군요. <laughs> 대박인데? 에피소드 삼 장이 끝이네요? 뭐야, 방... 이런 것도 있네? 두 개 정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일단은 본계를 먼저 키워야겠죠? 업갈 해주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백 모을 바에 그냥 일단은 얘 해가지고 시간 끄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런 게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잘 압니다. 제발 현식이 탱커. 오케이, 탱커. 일단은 현식이가 잘 버텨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현식이가 초반에 엄청 좋고 갈도마도 좋은 것 같아요. 뭐야? 어디 어디가? 현식이 한 마리 더. 땅딱이 한 마리 더. 오케이. 아직까지는 쉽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영상을 조금, 예, 나중에 제가 뭐 그 테이프공을 좀 열심히 모으고 있거든요. 그것도 좀 잘라보는 영상도 다음에 쇼츠로 <laughs> 한번 생각을 하, 올릴까 생각 중인데 너무 아까워요. 그 테이프공 자르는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생각 중입니다. 너무 허무하잖아요. 그냥 그거 하나 빼고 그냥 뭐 할 게 없으니까. 뭐야 이거 표지판에 걸어갈 때는 그냥 그 이모티콘 나오고 또 어 뭐 죽을 때 저거 뉴뉴 나오네. 갈도마 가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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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따 따 따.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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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갈도마 가. 빨리 가.
오, 보스구나 얘가. 아, 보스가 있네. 아닌가? 냥코대전쟁에서도 보스가 있었나? 저는 냥코대전쟁을 거의 안 해가지고 잘 모르는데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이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거 보스 왜 이렇게 세지? 진짜 보스라 그런가 엄청 안 죽네? 오, 일단은 여차하면은 로켓 발사기 선 안에 들어가면은 로켓 발사해도 되긴 한데, 아이 근데 이 로켓 발사해도 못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어, 어우, 보스전부터 어려워지는구나. 아, 보스가 되게 어렵네. 초반에는 대박이 어차피 안 좋구나. 소환하려면 늦게 걸려서. 잠깐만, 큰일 났는데요. 아, 졌다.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유적 산, 음, 음, 벌써 이백 레벨이 넘네. 제발, 제발 쓸만한 것들. 일단은 대박은 없는 것 같네요. 중박, 중, 응? 아니, 왜 똑같은 중박이 나오는 거야? 미션. 미션에도 이런 보상이 있었군. 빨리 받아서. 보스 어떻게든 깨고 싶은데. 도전 미션. 누적. 빨리. 상점. 캐릭터. 갱신해 그냥. 무료. 아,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 아, 원하는 게 아닌데. 잠깐만. 제가 그 원하는 게 이쪽 보면 거든요. 여유봉 장비. 제가 북에서 보니까 되게 체력이 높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지고 싶은데 저게 안 나오네. 아, 평범한 갈도마. 너 말고 다른 애 나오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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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 오만 게 뭐야 저거. 음, 받았는데 왜 저기 저렇게 나와있지? 버그인데? 어, 어떡하지? 잠깐만. 아, 큰일 났다. 어떻게 깨지 저걸? 무료. 오. 됐다. 저건 또 광고 봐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 뭐야? 어? 어? 뭐야? 됐어.
스토리, 레벨 패스. 이것도 없네? 잠깐만. 어떡하지? 아, 이거 어떻게 깨야 되지? 잠깐만요. 어, 이거 깨는 방법? 뭐, 본부 이건 어떻게? 모험하다가 이런 거 얻으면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다음에는 보스전 공략 봐와가지고 한번 어떻게든 깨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보스는 한번 깨보고 싶은데 다시 한번 가보죠. 어쩔 수 없다. 세대갈을 해야 되나? 세대갈? 갈도마가 체력이 좀 약하다 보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세대갈. 따라라. 오, 세대갈 한 마리 더. 따라라라. 세대갈. 세대갈 도와줘. 세대갈. 제발. 세대갈이 잘 해줄라나? 궁금하네. 잠깐만, 갈도마. 오케이. 갈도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가진 것 중에서. 이럴 때 얘네들이 조금 막아주고 시간 끈 다음에 그 사이에 제가 사백 모아서 저거 이상한 박스 같은 거 사백 원짜리 한번 사볼게요. 제발. 진짜 좀만 더 버텨. 금방 돼. 제발. 백 원만 모으면 돼. 얘들아, 좀만 버텨. 대박이 한 방에 죽으면은 이 판은 완전 망하고 그냥 오늘 영상 바로 끝나는 거기 때문에 이거 좋을라나? 오, 뭐야? 아닌가? 요번 안에 깰 수 있을라나? 궁금한데. 제발 내가 시간 끌어줘야 돼. 하고, 오, 보스 하나, 하나 남았다. 하나. 이거 부자. 오케이. 아, 이거 보스만 있으면 되는데 자꾸 다른 애들이 나오니까 보스한테 공격을 안 하네요. 오, 근데 얘네 잘 버티는데? 뭐지? 잘 버티네요? 역시 대박은 대박인가? 한 판에 이 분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어떡하죠? 얘네들 근데 딜이 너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대박 세 종류 다 했는데 왜 얘 못 죽이지? 아니, <sighs> 갈도마, 오케이. 죽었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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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이겼습니다, 여러분. 와, 드디어 이겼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럼 안녕.